게임하는 남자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뭐야 이거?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바로 비행기 시뮬레이터인데요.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어떤 게임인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소리 좀 켤게요. 시끄러워. 시끄러워, 시끄러워, 시끄러워. 광고 하나 하네요. 잠시만요. 네, 다시 돌아왔습니다. 모든 항공사의 활동은 이곳에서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럼 항공기를 면허부터 시작하죠. 오케이. 이게 항공기를 선택하라네요. 이거. 테스트. 테스트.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전 관제스타입니다. 그래서 속도 다는 노트입니다. 옆에 있는 고독에 단 비트. 오, 이렇게? 최대로 올렸어. 뭐, 아, 이거. 아, 오케이. 이거 핸드폰을 기울어야 돼요. 봐봐요, 여러분들. 자, 여기에서, 아, 이렇게 핸드폰 이렇게 기울라고? 아, 이렇게 핸드폰을 기울면 이렇게 하네요. 올진. 올려. 아, 오케이. 이제 알았다. 이거 저번에 비행기 시뮬레이터랑 거의 비슷한 거네요. 보기. 오, 실제 같아. 오. 이렇게 해야겠다. 아, 이게 레이더인가? 옆으로. 오, 이거 아까 봤고. 이렇게도 갈 수 있고. 오케이. 갈 수도 있고. 아, 여기 보라색 방향을 맞추네요. 조금만, 아, 조금만 더. 보기. 아우, 불편해. 오, 맞다. 통과? 통과네요. 오, 이렇게 나오네요. 활성화. 아. 플러스. 이거. 1초. 응, 안 해. 바로 이용 아니에요. 아, 돈 내기 싫은데 돈 내버릴게요. 바로 테스트 시작하죠. 착륙이네요. 오케이. 아, 이것도 이렇게 기울면 돼? 아래로? 오. 내려라. 아, 이렇게? 오케이. 오, 생각보다 재밌는데요? 맞춰, 맞춰. 네.
아, 또 내려. 이런 죽는 거 아니야 이러다? 빨리 내려. 어우. 오, 속도가 점점 내려지고 있습니다. 오, 목소리가 나오네요. 내려가라. 오, 내려간다. 가자. 내려가. 오, 내려간다. 착륙. 천천히 줄여. 아, 이렇게 줄이는 건구나. 아. 오, 좋은데? 읍. 자. 오, 착륙했습니다, 저. 오, 착륙! 오케이. 오. 활성화. 착륙. 아. 전 쉬움을 하겠습니다. 오, 시작했다. 내려. 일단 엔진 출력 많이 낮춰야 돼. 어, 뭐야. 아, 올라가. 오, 생각보다 밤인데 무섭다. 이렇게 내렸어요. 근데 여기 SPD 뭐야? 이거 기어 옆에 이거 SPD. 이거 몰라요. 가자. 자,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이거는 이렇게 핸드폰 왔다 갔다 기울어서 제 핸드폰 이렇게 내리면 이렇게 내려가고요. 올라가면 이렇게 올라가요. 제가 냅니다. 오, 거친 착륙이야. 아, 뭐야. 옆으로 브레이크. 야, 야. 브레이크. 오케이.
오, 보상있네요. 비행경로 완벽함. 아이, 뭐야. 맞아. 오케이. 지금 바퀴. 이, 오. 나가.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다. <clears throat> No. No. 잠시 광고가 나왔고요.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즉시 비행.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빨리 빨리. 이거 SPD가 뭔지요? 이거 알려주세요, 여러분들 댓글로. 착륙을 허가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 야, 흔들린다, 비행기.
400, approaching minimums. 300 minimums.
오, 야, 조종하기 건물이 많아서 조종하기 힘들어요.
200.
가자. 점점 내려갑니다.
100. 50.
오. Retard.
Retard.
오케이. 오, 멋진 착륙이래요. 죽을 뻔했네요. 아, 잘못 눌렀다. 이 완료. 보상. 비행경로 완벽함. 승객 편의 완벽함. 얼마나 최악. 왜 최악이야? 왜 최악? 어이? 영상 재생. 자, 네, 오늘 해볼 게임 여기까지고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 찾아뵙겠습니다. 안녕.